안녕하세요. 백세 건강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나나가 우리가 몰랐던 강력한 건강 과일이란 거 알고 계셨나요? 아침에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대표적인 과일 바나나. 그런데 이 바나나가 장이 편안해지고 혈압이 안정되며 심지어 두뇌 건강까지 지켜주는 슈퍼푸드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나나는 식이섬유, 칼륨, 마그네슘, 비타민 B군, 트립토판 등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바나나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원활한 배변 활동을 도와줄 뿐만 아니라 혈압을 조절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숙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되며 근육 피로를 회복하고 에너지를 빠르게 충전해줍니다. 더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바나나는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몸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천연 영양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하지만 바나나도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효능이 극대화되기도 하고 반대로 영양소가 손실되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효과가 좋아지는 음식 3가지와 체내 흡수율을 극대화하는 섭취 방법과 레시피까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하며 오늘의 백세 건강 시작합니다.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3가지를 소개합니다. 바나나와 땅콩버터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탄수화물과 단백질, 건강한 지방이 균형을 이루어 에너지를 빠르게 충전해주고 운동 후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 운동 전후 또는 바쁜 아침 시간에 빠르고 건강하게 에너지를 보충할 수 있는 조합이 있습니다. 바로 바나나와 땅콩버터입니다. 바나나 속 탄수화물과 땅콩버터 속 단백질 및 건강한 지방이 만나 최적의 에너지원이 되어 몸에 빠르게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또한 근육 피로 회복과 운동 후 빠른 회복을 돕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인 조합입니다. 에너지 충전에 좋은 바나나 땅콩버터 토스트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우선 통곡물 식빵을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빵 위에 땅콩버터 한 스푼을 골고루 펴 발라줍니다. 그 위에 바나나 반 개를 얇게 썰어 빵 위에 올려줍니다. 기호에 따라 계피가루나 견과류를 뿌려주면 좋습니다. 바나나와 땅콩버터를 함께 먹기만 해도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만나 빠른 회복, 근육 피로 회복을 돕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니 땅콩버터 토스트 꼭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이어서 장 건강에 좋은 바나나 요거트 스무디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바나나와 요거트를 함께 먹는데요. 이 조합이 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최고의 조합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나나 속 프리바이오틱스가 요거트 속 프로바이오틱스와 결합하면 장내 환경이 개선되어 소화 기능이 원활해집니다. 이로 인해 배변 활동이 촉진되고 장내 유익균이 증가하며 동시에 면역력을 강화하고 체내 염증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 요거트 스무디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먼저 잘 익은 바나나 한 개를 썰어 믹서에 넣습니다.
플레인 요거트 150ml와 꿀 한 스푼을 추가합니다. 거기에 얼음 몇 조각을 넣고 곱게 갈아줍니다. 기호에 따라 견과류나 치아씨드를 뿌려주셔도 됩니다. 바나나 요거트 스무디는 장 건강 개선, 변비 예방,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이어서 세 번째 레시피 숙면 바나나 계란 팬케이크 레시피 소개합니다. 바나나와 계란을 함께 먹으면 스트레스가 완화되고 숙면 유도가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나나와 계란을 함께 먹으면 스트레스 완화와 숙면 유도에 효과적인 조합이 됩니다. 특히 불면증이 있거나 쉽게 피로를 느끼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음식입니다. 바나나 속 트립토판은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하여 기분을 안정시키고 계란 속 비타민 B6는 트립토판이 뇌에서 세로토닌으로 변환되는 과정을 돕습니다. 이 두 가지 성분이 만나면 스트레스 완화 효과가 커지고 숙면을 유도하는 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숙면 바나나 계란 팬케이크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바나나 한 개를 으깨고 계란 2개와 잘 섞어줍니다. 두 번째, 기호에 따라 바닐라 에센스나 계피가루를 살짝 추가합니다. 세 번째, 약불에서 팬을 달군 후 반죽을 한 국자씩 부어줍니다. 앞뒤로 노릇하게 구운 후 꿀이나 견과류를 곁들여 마무리합니다. 이어서 바나나 활용법과 체내 흡수율 높이는 꿀팁을 소개합니다. 바나나는 간식으로 그냥 먹어도 좋지만 특정한 방법으로 섭취하면 영양소 흡수율이 더 높아지고 건강 효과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레시피에 이어서 바나나를 더욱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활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바나나를 아침보다 저녁에 먹으면 숙면에 도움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나나 속 트립토판이 멜라토닌 생성을 촉진해 숙면을 유도하고 스트레스가 많은 날 자기 전에 바나나 한 개 섭취하면 보다 편안한 수면 가능합니다. 또한 배고플 때 늦은 밤 간식으로도 부담 없이 섭취 가능합니다. 두 번째, 바나나는 너무 익기 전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바나나가 지나치게 익으면 당도가 높아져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약간 덜 익은 초록빛이 남아있는 바나나가 식이섬유와 저항성 전분 함량이 높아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바나나의 숙성 상태에 따라 활용법을 다르게 하면 효과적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예시로 덜 익은 바나나는 스무디, 잘 익은 바나나는 베이킹에 활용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바나나를 더 오래 신선하게 먹는 보관법에 대해 소개합니다. 바나나 송이 전체를 신문지로 감싸 냉장 보관하면 숙성 속도를 늦출 수 있고 한 개씩 떼어 랩으로 감아 보관하면 더 오래 보관 가능합니다. 껍질이 검게 변한 바나나는 냉동실에 보관해 두었다가 스무디나 베이킹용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이어서 바나나에 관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소개합니다.
바나나에 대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고 헷갈려하시는 5가지 질문을 정리해 속 시원하게 답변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바나나를 공복에 먹어도 괜찮을까? 바나나를 공복에 먹어도 되긴 하지만 주의해야 하실 점이 있습니다. 바나나는 위산을 자극할 수 있어 위장이 약한 분들은 공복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공복에 드시고 싶으신 경우 바나나만 먹는 게 아니라 우유나 견과류와 함께 섭취하시는 게 바나나만 드시는 것보다 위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바나나는 다이어트에 좋은지 많이들 궁금해 하십니다. 물론 바나나를 적절히 먹으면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 유지 효과가 뛰어납니다만 당분이 많기 때문에 하루 1개에서 2개 정도 섭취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세 번째, 바나나는 변비에 좋을까요? 익은 바나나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운동을 촉진하고 변비 예방에 효과적이지만 덜 익은 바나나는 저항성 전분이 많아 소화가 어려워져 오히려 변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원활한 배변 활동을 원한다면 충분히 숙성된 바나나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바나나를 냉장 보관해도 될까? 바나나는 냉장 보관하면 껍질이 검게 변하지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껍질이 검게 변했어도 과육은 신선하게 유지되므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특히 더운 날씨에는 냉장 보관이 바나나의 신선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껍질이 변색되더라도 내부 과육에는 문제가 없으므로 안심하고 섭취해도 됩니다. 다섯 번째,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나나는 대부분의 음식과 잘 어울리지만 너무 당이 많은 음식과 함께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과당이 많은 과일과 함께 먹을 경우 혈당 조절이 어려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니 과당이 높은 과일과는 함께 섭취하는 것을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바나나의 효능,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활용법까지 모두 안내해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활용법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 테니 꼭 기억해 두세요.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첫 번째, 바나나와 땅콩버터를 함께 먹으면 에너지를 빠르게 충전해주고 피로 회복을 돕는 최적의 조합이 됩니다. 바나나와 요거트를 같이 섭취하면 장 건강을 개선하고 유익균을 증가시켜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바나나와 계란을 함께 먹으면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숙면을 유도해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바나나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활용법으로는 바나나를 저녁에 먹으면 숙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생성이 촉진되어 보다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또한 바나나는 너무 익기 전에 섭취하는 것이 영양소 흡수에 더 도움이 되며 신문지나 랩으로 감싸 냉장 보관하면 숙성을 늦추고 더욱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나나를 먹을 때 주의할 점에 대해 정리하여 안내드립니다. 장이 약한 사람은 바나나를 공복에 섭취하면 위산을 자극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바나나는 당분이 함유되어 있어 다이어트 중이라면 하루 12개 정도가 적당하며 덜 익은 바나나는 저항성 전분이 많아 변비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충분히 숙성된 바나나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은 바나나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총정리한 내용이니까요. 이 방법대로 꾸준히 실천하면 몸의 변화를 직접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가족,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건강을 함께 챙기세요. 그럼 백세 건강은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